지금 이런 약간 비포장 같은 데 이렇게 달려보면 굉장히 승차감이 부드러워졌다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이전에 나왔던 EQ900이나 이런 거, 이게 얘는 지금 어댑티브 댐퍼가 현재 들어가지도 않았지만 굉장히 이렇게 부들부들하게 꿀렁꿀렁이 없이 부들부들하게 굉장히 세팅을 잘 해놨는데, 이거는 현대자동차가 정확하게 우리나라 사람들의 고객의 니즈를 알고 거기에 맞는 세팅을 했다라는 거죠.
꿀렁꿀렁이 없어요.
근데 이렇게 세팅을 해놓으면 일반적인 도로나 우리나라의 약간 어르신들 또는 이런 차에서 부드럽고 고급진 승차감을 기대하는 분들한테는 꽤나 만족감을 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해놓으면 결정적인 운동 성능에 이제 저하가 오고 고속에서의 요잉과 롤링, 피칭 등에서 결코 자유로워지지가 않아요. 그래도 이 정도 낮은 속도에서는 꽤 자리를 잘 잡. 역시 아무리 하체가 불안하고 말랑말랑하고 톤수가 나가도 맥주만 형님은 맥주만 형님이야. 우리 이 맥주 형이 하체 세팅은 M의 기술을 갖고 있는 것 같아. 근데 이게 근본적인 하드웨어를 해결하지 않고 세팅 값으로만 하는 거는 그 포텐셜이 되게 낮아. 그러니까 피지컬이 우리나라의 국대급 정도 되는 거야.
아, 예, 예.
지금 손흥민이 뛰는 토트넘에서 하기에는 조금 모자란 거지. 그러니까 이게 사실 우리나라 국대급만 가도 대단한 거잖아. 그러니까 나는 이 차의 평가를 축구에 비교하자면 국대급 정도 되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조기 축구를 넘어 뭐 이렇게 뭐 이런 거 우리나라 K리그를 넘어 국대급까지 간 거야.
그러니까 어떠한 그 기술에 있어서는 세계적으로도 비빌 수 있는.
그러니까 세계적으로 가서 비비는데 우승은 못 하잖아, 우리나라가.
예,
그러니까 마찬가지야. 이 차도 지금 국대급이기 때문에 세계적인 그거에 가서 비비기는 하지. 왜냐면 이게 대전표가 짜여지잖아.
예.
가서 이제 싸우긴 하지. 시합을 하고. 그러나 결과는 언제나 그랬듯 참담했다 <laughs> 라고 하기 때문에 이 차가 정말로 되려면 토트넘에서 이렇게 뛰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야. 근데 이게 맥주만 형님이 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예전에 히딩크 형님 오고 막 이러면 용병 또 우리 또 이제 슈틸리케호 막 이렇게 하고 하잖아.
아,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보면 맥주만 형님의 유럽의 감성 튜닝이 들어간 거야. 그래서 중량이 무겁고 하드웨어적인 게 벤츠나 7 시리즈나 이런 것처럼은 안 돼 있지만 억지로 억지로 세팅값을 가지고 스포티한 맛을 줄 수 있겠는데 내가 150, 160에서 해보니까 안 되더라.
어,
그러니까 얘가 낼 수 있는 포텐셜은 약 100km, 120km under에서 웬만한 것들은 자세 제어가 된다는 거지. 근데 7이나 S는 150, 60에서도 얄짤 없거든.
네.
얄탱이 없이 가니까. 근데 그렇게 하려면 철강을 많이 써야 돼. 더 많이 확장시키고 더 넣고 서스펜션의 구조도 바꿔야 되고 subframe의 전체 크기라든가 소재라든가 이런 걸 바꿔야 되는데 현대는 그렇게 할 수 있는 기술이 아예 없진 않는데 기술은 될 건데 데이터가 없고 그렇게 해서 차값 상승이 됐을 때 누가 사냐 이거. 너 같으면 너는 지금 약간 편파적이라 안 되고, 야 타조, 너 같으면 너가 이 차 살 만큼 돈을 벌었어.
네,
네 회사가 잘 됐어.
네.
그럴 일이 있을라나? 아, 있어?
있죠, 있죠. 네,
자, 그러면 가정을 해보자. 네가 돈을 잘 벌었어.
네,
네 밑에 직원들도 막 많고.
네,
그래서 네가 포르쉐도 있지만 너도 이제 뒤에 타고 기사 부려야 될 거 아니야.
네, 네, 네,
가끔은 또 네가 타고. 자, 근데 이 제네시스의 G90이 1억 2천이야. V6 엔진 들어가서 옵션 조금 있는 게. 7 시리즈의 740Li가 직렬 6기통인데 1억 3,500이야. 얘는 1억 2천이야. 옵션이 거의 같아.
네.
뭐 살래?
저 이거 안 사죠.
이거 안 사? <laughs> 이거 안 사?
차라리 이거 사느니 저는 렉서스 LS 500.
LS. 근데 렉서스도 막 해보면 얘랑 별반 차이 안 나.
그래도 뒷자리,
뒷자지? 자지? 너 지금 방송에서 자지라는 말 쓴 거야?
뒷자리, 아니, 아니, 아니. 뒷자리 포지션을 봐도, 네.
아, 뒷자리? 자지가 아니 자리?
아, 그래도 이제 거기는, 다 조절이 할 수 있잖아요.
아니, 얘도 옵션이 올라가면 다 들어가.
아, 예, 기본 옵션이긴 한데, 그래서 제가 좀 검색을 해봤어요.
얘는 지금 기본 옵션이라 그래.
그래도 아직은 렉서스한테는, 네, 아직은, 네.
안 되는 것 같아. 안타깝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현대는 자기의 위치를 아는 거야. 더 많이 넣고 더 좋은 소재 넣고 더 해봤던들 가격이 올라가면 안 사는 거야.
아,
그러면 이 차가 지금 3.8에 뭐 토크 40에 마력이 뭐 300 몇 마력 나오고 막 그러는데 그건 중요치 않고, 얘 뭐 엔진에 대해서 논하자. 이 엔진 논할 게 뭐 있어. 15년 전부터 사골 엔진 갖고 내가 논할 게 뭐 있냐고. 논할 필요가 없어. 안 하는 게 현대의 이득이야. 내가 논하면 논할수록 현대는 수치심을 갖게 된단 말이야.
예.
논하지 않고 라고 본다면 현대는 그걸 아는 거야. 7천만 원대에 이만큼만 만드는 게 나은 거야. 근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 옵션 때려놓고 뭐하고 해서 이 차를 1억 1천 주고 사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야. 이 차 옵션 넣으면 1억 넘잖아.
그렇죠.
그러면 이제 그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고. 그럴 거면 7 시리즈 740i나 벤츠 460이나 뭐 그런 거 사는 게 낫지 않겠냐 이거지 나는. 그게 1억 5천인가 그러잖아.
네네.
이걸 1억 2천 주고 옵션 다 때려놓고 살 거면 460이나 BMW 740 사야 되는 거지. 이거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G90의 현주소는 8천 언더로 사야 되는 거야. 8천 언더.
예.
요 정도 옵션. 보이는 거는 뭐 좋아 보이니까. 이게 현대 현 주소라는 거야. 현대 현 기술력이고 현대가 갖고 있는 name value는 여기까지야. 안 되는 name value를 어? 그거 봐봐. 그 안 되는 리뷰하는 애들이 리뷰 만들고 노사장만큼 안 되잖아.
네.
안 되면은 비비지 말라고 그냥. 그냥 씨발 조기축구에서 뛰라고. 왜 조기축구하는 애들이 저 씨발 국가대항전에 와갖고 아 너 선수 빼라 뭐 어쩌. 그러면 씨발 꼬면 네가 뛰든가 이 새끼야. 어? 네가 뛰면 될 거 아니야. 아니 실력도 안 되는데 뭔 그렇게 말이 많어. 나는 그렇게 말하고 싶은 거야.
네, 예.
좀 건방져 보여? 싸가지 없어? 원래 저 싸가지 없어요. 몰랐어요. 속고만 사셨나봐요.
아까 전까지 상생하신다고.
아, 상생한다 그랬나? 야, 이 부분은 편집하지 마. 씨발, 한때는 세게 나갈 땐 세게 나가야 되는 거야. 남자가 부러질 망정 휘지 말아야지. 내가 옛날부터 뭐라고 했어, 내 팬들. 노사장님들, 남자는 한글을 똑바로 말하고 한글을 똑바로 써야 하며 의리가 있어야 되는 거야. 그리고 부러질 망정 휘지 말자. 부러져도 우리 노보스는 우리는 무조건 뚫고 간다. 우리는 그냥 무조건 풀악셀이야.
저희 저도 지금 계속 또 다시 잘하고 있잖아요.
우리의 슬로건은 풀악셀이야. 우리 몇 번 부러졌냐. <laughs> 사이트 통째로 날라가고 <laughs> 17만 구독자 날라가고, 어? 법정 공방 애들 막, 회방질에 뭐해 막, 윤석노, 모트라인 윤석노가 막 그 지랄 해도 우리는 끄떡하지 않고 그냥 꿋꿋하게 가는 거야.
예. 그런데 구독자 수가 사실 우리가 전에 있었던 것보다는 부족한데 불구하고 리뷰의 조회수는 그렇게 큰 영향을 받지 않고 있어요.
나는 그 고정적인 친팬들이 있어.
네.
노사장의 리뷰는 의리가 있단 말이야.
네. 네네.
인간미가 있잖아.
예.
인간미. 의리를 지키고 남자답게.
네네.
인성이 사람을 만든다.
네네네네.
어? 가정교육이 잘못되고 학교 다닐 때 인성교육이 안 된 애들, 그런 애들의 공격에도 굴하지 않고 우리는 꿋꿋하게.
네네.
제네시스의 제조회사의 시승행사에 초대를 못 받았다고 막 비아냥대고, 야 나는 초대받은 게 더 쪽팔려 씨발. 초대받아서 거기 가갖고 존나 빨아주고 이러느니 차라리 사람들 그래. 왜 신형 소나타가 새로 나온 이 마당에 엉뚱한 차를 리뷰하느냐. 나는 제조사의 미디어 행사에 가서 이렇게 하기 싫다고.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영국 대사관에 초청받아서
존나 털리고 왔지.
예.
<laughs> 존나 털고 존나 털리고.
아, 저희가 털었다가 털렸죠.
털었다가 털렸지 우리가.
예.
그러니까 나는 이 신차가 나왔을 때 왜 리뷰수가 누구는 뭐 100만 뷰도 찍고 했는데 노사장은 그런 거 왜 안 하냐. 나도 사실 다운이 초대받아서 다운이 아는 사람이 초대받아 껴서 갈 수 있었어. 안 가.
네.
왜 안 가? 가서 이거 하기 싫다고.
그렇죠.
아니 좀 기다려. 조회수 안 나오면 어때? 아니 그 사람은 누구는 그거 신차 잽싸게 해갖고 뭐 150만 조회수를 찍었다는 거야.
네네.
조회수가 그렇게 중요해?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아요.
나는 진실이 중요하다고 봐.
예.
정의, justice, true.
조회수뿐만 아니라 근데 사실 지속 시간이 중요한데 대표님 같은 경우는 지속 시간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어요.
근데 사실 조회수 중요해, 뽕.
예.
우리 지금 힘들다.
네.
우리 지금 재정이 말이 아니야 지금. 울지 마, 이 새끼야. 남자 새끼가 그런 거 갖고 왜 울어?
구독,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 구걸하지 말고.
감사합니다.
새끼 돈 없다니까 왜 울고 그래?
네.
남자 새끼가 그런 거 갖고 찔찔짜고 지랄이야, 씨발 쪽팔려.
그런 건 아닌데요.
왜 울고 씨발 그러는 건데 왜?
아, 저도.
돈이 없을 수도 있지 씨발 진짜. 어? 돈 없다고 씨발 그래. 어? 우리가 저번 달 임대료를 못 내갖고 씨발.
근데 진짜, 아유, 진짜 눈물 나왔어요.
어? 그럴 수 있지.
예.
괜찮아. 우리는 끝까지 잘 될 거야.
아, 네.
대한민국의 역사를 쓸 거야.
감사합니다.
응. 뭐가 감사한 건데 또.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그냥
구걸하지 말랬지.
네, 아, 네.
그냥 그거 해요.
뭐.
잘 때 켜주세요. <laughs>
자, 현대 아무튼 그럴 거고, 자, 이 차의 엔진은 뭐 제가 따로 또 카페, 그리고 스티어링 느낌에 대해서 사람들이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이 차의 스티어링 느낌이 뭐 운전 모드의 드라이브 모드의 변화에서 뭐 스포츠 모드를 하고 했더니 이 뭐 핸들이 묵직해지고 딱딱해졌어요. 하체의 구성에서요, 딱딱해지고 뭐 할 거 아무것도 없고요. 서스펜션의 변화나 geometry의 특성의 변화를 가미한 세팅도 아니고요. 단지 스포츠 모드에서는 전동 모터가 뻑뻑하게 움직일 뿐 실질적으로 탄탄한 주행 성능을 주는 건 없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차가 주는 스티어링의 느낌은 부드러움에 최고의 포커스를 두고 세팅을 한 거지 주행 데이터랑은 별개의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엔진에서 나오는 출력이 부드럽게 미션을 통해서 나가는데 급 가속을 할 때 쭉 헬터 갈 때 과거 때보다 현대자동차가 토크 컨버터의 lockup 클러치의 lockup 체결 시간을 굉장히 방대한 데이터를 많이 수집이 돼 있고, 또 ZF하고의 어떤 협력에 의해서 물론 10년 전에 ZF의 기술이긴 하지만 현재 ZF가 최근의 기술을 현대한테 주지는 않아요. 뭐 10년 전이 됐든 15년 전이 됐든 5년 전이 됐든 과거의 기술을 주지만 어쨌든 간에 3.8 엔진이든 3.3 터보든 5.0 엔진이든 간에 과거 에쿠스나 또 그전에 에쿠스 뭐 이런 것들에 비해서 lockup에 대한 그 미트 시간이 굉장히 빨라졌어요. 이거는 현대가 굉장히 미션 개발을 잘한다라기보다는 유럽의 기술을 잘 흡수하고 있는 거예요. 제휴가 잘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미션에 대한 불평불만은 크게 갖기가 어려워요. 저는 사실 요새 현대의 미션이 굉장히 개발 속도도 빠르고 안정화를 빨리 찾아가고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kickdown이라든가 단수 변화라든가 급브레이킹 시에 내려가는 거, shift 모드에서는 이건 없지만 paddle shift에 이게 달려 있어서 여기서 단수를 내리고 이랬을 때 물론 기어 단수가 빨리 내려가고 실제 기어 단수 변화는 약간 더 더디게 한 박자 늦게 가긴 하지만 내가 의도적으로 기어를 바꿨을 때 딱히 가격 대비 중량 대비 엔진 마력 대비 불평불만을 가질 만한 요소는 없다. 그래서 이 차에서 가장 칭찬을 많이 가져가야 될 부분은 미션이 아닌가 싶은 거죠. 그래서 미션에 대한 얘기는 따로 뭐 할 필요가 없지 않느냐라는 게 저의 주장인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차를 탈 때 간혹 이렇게 쭉 달리다가 브레이크 밟았다가 다시 이렇게 할 때 웅 거리면서 약간 웅 거리면서 이렇게 떨림이 있는데, 그거는 제가 봤을 때 lockup 클러치가 풀리고 미션이 변속될 때 토크 컨버터만 움직일 때 특유의 그 구동에 대한 그 회전 질감에 대한 저항이 완벽하게 차단이 되지 않고 안으로 들어오는 것 플러스 댐퍼와 스프링을 현대자동차가 이번에 G90에서 소프트하게 가면서 차체 전체에 흔들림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는 전에는 제가 왜 못 느꼈나 모르겠는데 그때는 막 쏘고만 다녀서 그랬는지 몰라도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진행하면 B필러와 C필러의 사이, 특히나 뒷좌석 바닥 부분의 차대 강성에 부족함이 현재 느껴져요. 차가 그러니까 요롱이처럼 허리를 여자가 이렇게 또는 남자가 상체는 가만두고 엉덩이만 살랑살랑 흔드는 거 있잖아요. 허리를 이용해서. 마찬가지로 A, B 필러는 그대로 잘 잡고 있는데 C pillar 뒷좌석의 창문 뒤쪽부터 해서 바닥 부분, 그 연료 탱크가 있는 운전석 뒷좌석의 의자 밑부분부터 여기가 살랑살랑 살랑살랑 흔들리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게 느껴지세요?
당연 빠따지.
거의 자동차 한의사 수준이신데요?
야, 나는 자동차의 엔진에 손을 딱 얹으면 마력과 토크가 느껴지는 사람이야. 뭐 씨발 뭐야? 못 믿는다는 웃음은 뭐야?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엔진이 움직일 때 손을 얹으면 그 엔진의 혈과 그 다음에 혈압 이런 것들을 다 느끼는 거야.
예, 네네.
난.
그 피스톤의 진동폭으로도 다 듣고
다 느끼지. 크랭크 축의 뱅크 각도가 몇 도인지까지 느껴지는 사람이야.
실로 놀랍습니다. 뒷부분에 그런 것들이 느껴지는 게 저도 느껴보고 싶어요.
야, 사람들이 왜 노사장을 신의 똥꼬라고 하겠어?
그런.
너는 또 똥꼬 하면 애널리즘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척추의 끝부분, 척추의 맨 끝에 느껴지는 거기에 그 부분을 똥꼬라고 하는 거야.
아, 아니요, 그런 거. 예. 아, 그렇죠.
응. 그 이상한 거 생각하지 말고 뭐 육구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아, 예.
응.
<laughs>
그래서 나는 차대의 뒷부분이 살랑살랑, 어떤 사람이 그래, 차대의 강성은 느낄 수 없다, 노사장의 리뷰는 뻥이다. 나는 너가 못 느끼는 너가 문제라고 <laughs> 생각하는 거야. 너님이 문제입니다요. 왜 운전하면서 그걸 못 느끼는데 느끼는 사람 보고 이상, 못 느끼는 자기 자신을 뒤돌아봐야지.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런 부분이 있고, 댐퍼를 너무 말랑말랑하게 했어. 스프링이랑 그런 부분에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타이어도 너무나 약간 소프트한 걸 넣은 거지. 전체적으로 다 소프트로 가기. 왜? 서브 프레임이라든가 서스펜션에서 진동이 올라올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스프링과 댐퍼와 타이어의 삼위일체로 운전자가 느끼지 못하게 하기 위한 하급 기술이 들어간 거지. 원래 고급 기술은 서스펜션을 좋게 만들어야 되는 거거든. 서스펜션을 좋게 만들지 못한 거야. 자, 그런 부분이 있고, 자, 그리고 이제 이 차를 고속주행을 하면 많은 사람들이 이 차가 뭐 고속주행 능력이 되게 좋아졌다 어쩌다 그랬는데, 내가 봤을 때는 아무리 몰아봐도 EQ900이 고속주행 능력이 훨씬 좋은데 이 차를 타면서 고속주행 능력이 좋다라고 하는 사람들, 나는 이렇게 롤링과 요잉이 심한 차를 가지고 이걸 가지고 고속주행 능력이 좋아졌다라고 말하는 사람들 도대체 뭘 기준으로 고속주행 능력이 좋아졌다는 거지 이해를 못하겠. 나는 내가 봤을 때 이 차는 현대자동차는 고객의 니즈를 위해서 세팅값을 바꾼 거고, 이 차를 평가했던 사람들이 나는 문제라고 보는 거야. 현대자동차는 고객의 니즈를 위해서 고객의 요구사항에 맞게 세팅값을 바꾼 거야. 껍데기 바꾸고. 그걸 가지고 뭐 이 차가 뭐 풀 체인지가 됐네, 뭐가 좋아졌네, 어제. 말도 안 되는 거지. 왜 씨발 맨날 버튼이나 뭐 껍데기만 갖고 주절주절 말이 많고 그냥 다 그냥 데려다가 그냥 정신교육 한번 시켜야 돼 내가 아주 그냥. 어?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리뷰할 게 없다 사실. 왜냐면 껍데기만 바꾸고 소프트해진 차를 갖고 무슨 뭐 나는 처음에 G90 막 선전하고 그럴 때 뭔 대단한 거 만든 줄 알았어.
아, 흥미롭지가 않군요.
아니 껍데기만 바꿨잖아. 오히려 승차감은 말랑말랑해지고, 그리고 하드웨어적인 곳곳의 요소들이 다 국산화가 된 거야. 초창기 EQ900은 꽤 유럽식의 이런 의자라든가 서스펜션의 세팅값이라든가 댐퍼라든가 미션의 세팅값, 사륜 H트랙이랑 이런 것들이 거의 유럽계 그대로 들어왔단 말이야. 그래서 초기 품질이 되게 좋았단 말이야. 그 뒤로 국산화를 조금 조금 조금씩 하더니 G90에 와서는 완전히 맛이 가가 그냥 우리나라 소비자는 그냥 호구잡이 제대로 한 거지. 아주 그냥 현대가 제대로 그냥 물고 빠는 거예요. 무조건 수입차 사야 됩니다. <laughs> 아주 그냥. 어? 근데 가격 대비는 깡패지. 이 금액으로는 이런 급을 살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금액 대비로 가면 잘 만든 거야. 근데 이제 차급으로 놓고 정면 승부를 걸면 게임이 안 되는 거지. 우리나라는 대형차 시장은 아직 멀었어. 우리나라는 다 거기까지야. 소나타, 아반떼.
소나타 아반떼. 이제 G70은 이번에 현대가 밸런스와 무게가 얼마나 중요하다는 큰 교훈을 얻었을 거야. 다음에서는 이제 그렇게 가겠지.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어. 근데 G70을 시도했던 것만으로도 나는 만족을 하는 거고, 다음 주에 DN8 소나타를 하면서 차세대 플랫폼을 적용했다라고 하는데 얼마나 잘했는지 한번 봐야지. 소나타는 이제 박 사장하고 같이 하체 우리기를 제대로 들어가야지.
네.
그러니까 그 부분은 뭐 우리가 제대로 하면 되지 않을까 라고 해서 이 차의 리뷰는 뭐 이 정도만 하면 되지 않을까. 더 하는 거는 현대자동차에 너무 굴욕이 되기 때문에 나는 이 차가 딱 7,800만 원짜리 차라고 생각해. 그리고 우리나라 소비자와 우리나라 운전자들, 이 차는 사실 젊은 애들이 안 타잖아.
네네.
대부분 다 50대 이상의 구매율이 높을 거니까 그 사람들이 탔을 때는 뭐 큰 문제가 없지 않느냐. 나 근데 지금 멀미나. 어지러워.
저도.
나는 이런 세팅은 멀미나, 장거리 가면 멀미난다고. 이런 거는. 내가 옛날에 제네시스 G80 처음 타고 느꼈던 그거. 제네시스 G80이 하체 세팅이 딱 이렇게 돼 있거든. 근데 EQ900은 처음에 이렇게 하체 세팅을 안 했단 말이야.
네네.
이거는 나는 이제 이런 차는 안 타고 싶지. 현대에서 진짜 의선형이 야 은규야 너 내가 이거 한 1년 내줄 테니까 장기 시승 해봐라 그러면 나는 이런 차는 일단 받지. 일단 그럴 땐 콜해야지. 그렇게 들어오면 콜해야 되는 거야. 하고 너 타. 형 안 탈라니까 너 타 그냥. 너 타고 다니면서 네가 해. 나는 안 탈래. 나는 그럴 거면 그냥 그랜저 탈래. 그랜저가 더 나은 것 같아. 자, 못다한 이야기와 정리는 총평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풀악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현대자동차 제네시스 G90에 대한 리뷰가 끝났습니다. 자, 제네시스 G90 작년 말에 런칭쇼를 했고 올해 1월부터 판매를 시작한 것 같은데, 저는 사실 관심이 없었거든요. 어차피 내가 살 차가 아니라서. 근데 굉장히 세간의 관심을 많이 받았고 인기가 많았던 걸로 아는데, 저는 그래서 뭐 새로 나온 줄 알아서, 그래서 저는 현대가 EQ900이 판매량이 문제가 있었나, 왜 서둘러 네이밍을 바꾸고 새로 런칭을 저렇게 크게 할까 했더니 그게 아니었던 거죠. <laughs> 다 똑같은데 이름을 바꾸고 이제 외관을 주도적으로 많이 바꿨는데, 외관에 대해서는 말이 많죠. 근데 저는 사실 앞뒤 디자인이 적응이 잘 안 되는데, 타고 다니면서 깜빡이를 켰을 때 이럴 때 보면 차들이 잘 비켜주기는 해요. 뭔가 뒤에서 봤을 때 웅장하거나 커 보이는 그런 착시 효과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 디자인이 저는 잘 적응이 안 되는데, 뭐 디자인 부분은 워낙에 각자 case by case라서 제가 따로 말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요.
현대자동차는 EQ900을 팔면서 필요했던 데이터베이스를 수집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E급의 차를 원하는 50대, 40대 이상의 중장년층부터 회장님들이 어떠한 승차감을 원하는지도 그들은 정확하게 고객의 니즈가 파악이 됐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도 이유 없이 이렇게 승차감을 말랑말랑하게 부드럽게 바꾼 건 아니고 고객의 니즈에 맞춰서 이렇게 승차감과 전체적인 세팅을 바꾼 것 같은데, 혹시 여러분 재규어 XJ급을 타보신 적이 있습니까? 저는 사실 그 차를 상병신 중에 병신이라고 지칭하는 바인데 별반 차이 안 납니다. 근데 나이 드신 분들이나 대형차를 살살 타시는 분들한테는 이 가격대에 부드러운 승차감이 어필이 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노사장은 차를 바라보는 관점이 좀 다르지 않습니까? 저는 자동차라 함은 3만 개 이상의 부품이 모여 움직이는 거고, 요즘 자동차들 시속 200km 우습게 나잖아요. 그리고 장거리를 가거나 뭐 할 때 탑승자한테 안정감을 줘야 되고, 느낌만인 안정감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굉장히 안정감 있는 주행 성능이 나와야 되는 거죠. 그리고 동승자와 함께 200km, 여기서 뭐 속초를 가던 부산을 내려가던 차를 몰고 갔을 때 멀미를 유발시키는 이런 하체 세팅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전에 제가 제네시스 G80 리뷰할 때 멀미 난다 그랬잖아요. 그게 하체 세팅 때문에 그러는 거고 차체의 요잉을 못 잡아서 그런 건데, 차체의 요잉을 못 잡는 것 중에 두 가지 이유가 저는 있다고 봐요. 최초의 설계 미스, 그 다음에 생산하는 과정에서 원가 절감을 통해서 필요 부위의 골격의 다이어트를 들어갔기 때문에 저는 사실 이 차가 제네시스 EQ900에 비해서 서스펜션의 강도만 바뀌었을 게 아니라 차체에도 알게 모르게 조금은 원가 절감이 들어가지 않았겠느냐라는 합리적인 의심이 듭니다. 몰아봤을 때 느낌이 많이 다르니까요. 근데 서스펜션과 타이어 때문에 그렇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사람은. 그 당시에는 제가 고속도로에서 쏘는 리뷰만 했고, 이번엔 제가 일반 도로에서 많은 걸 했기 때문에 환경이 약간 다르죠. 그리고 그 당시 거는 초도에 생산됐던 거라 독일에서 들어왔던 여러 가지의 국산화되지 않은 합작 기술에 의한 요소 요소의 파츠들이 들어가 있었고요. 저는 젊은 사람들은 이 차를 사는 게 맞지 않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뒷자리에 앉아서 나는 멀미 같은 거 모른다, 그냥 편하게 타시는 분들은 뭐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아요. 비교 차량들하고 비교를 해보더라도 사실 이 차급에서 옵션을 많이 넣고 1억 1, 2천에 산다면 뜯어 말려야겠지만 8천만 원 내외에서 이 정도를 산다라고 하면 사실 8천만 원이면 5 시리즈의 약간 상위 버전, 완벽한 상위 버전도 못 사죠. 약간 중상위 버전. 이 클래스에서도 중상위 버전이에요. 완벽하게 상위로 가면 1억이 넘잖아요. 그리고 7 시리즈 S클래스 A8은 아무리 싸게 사도 1억 3천은 넘어야 되니까. 그래서 이 차를 주변에서 누군가가 옵션을 다 때려놓고 1억 1, 2천에 산다. 그러면 뜯어 말려야 돼요. 근데 8천만 원 전후에 이 차를 산다. 가격 대비 가성비로 봤을 때 저는 나쁘지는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현대의 brand value나 현대의 기술력이나 현대가 만들어서 완성한 이 차의 현 주소는 딱 거기까지인 것 같아요. 그 이상과 억지로 비교할 필요도 없고 쓸데없는 기대치를 갖고 살 필요도 없다라고 봅니다. 제네시스 G90 좀 속 시원하게 알게 됐습니까? EQ900에 비해서 좋아진 건 없습니다. 외관만 바뀌었고 오히려 하드웨어적인 거나 하체 세팅은 저는 오히려 퇴보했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렇게 느끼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핵심적인 부분을 정확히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노보스 인더스트리는 다음 주에 신형 소나타 DM8의 풀옵션 버전을 리뷰가 들어갑니다. 정말로 좋은 차대와 좋은 세팅이 됐는지 제가 낱낱들이 알아볼 것이고요. 그게 끝나자마자 바로 페라리 812 슈퍼패스트의 리뷰가 바로 연속이 되기 때문에 중간중간 두 개 다 라이브와 함께 리뷰를 진행할 테니까 채널 고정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 구독 고정이라고 해야 되나요? 노보스 인더스트리의 유튜브 영상을 많은 관심을 가지고 항상 긴장하고 대기 타면서 저희의 조회수와 구독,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제네시스 G90의 리뷰를 마치고요. 저희 노보스와 노사장은 다음 리뷰를 위해서 풀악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풀악셀 하겠습니다.